가장 주인공은 바로 화물칸이죠. 실제로 요즘 차박 이런 거 많이 하게 되는데, 네, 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모두 어김없이 여러분들에게 모니카 추천 매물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모니카 추천 매물을 보다 빠르게 시청하시려면 모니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오늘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진짜 미국 트럭 차량입니다. 쌍용차에 더불어서 내수시장에서 볼 수 있는 몇 안 되는 트럭이기도 하죠. 트럭 차량 같은 경우는 화물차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등취득세와 각종 세제 혜택까지 받을 수 있다는 점 안내해드리면서 오늘 차량 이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 정보도 한번 이야기해드려 볼게요. 쉐보레 콜로라도 4륜 AWD 차량입니다. 20년 2월에 최초 출고가 되었고요. 현재 키로수 12,000km 유지하고 있는, 굉장히 짧은 키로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교체도 없는 완전 무사고인 것도 굉장히 추천 요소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의 가격은 저희 모니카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까요. 댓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전차주분의 애정이 있어서 세미튜닝이 조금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일반 콜로라도 차량 매물과는 차별화를 둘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해당 차량 외부랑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해볼게요. 네, 콜로라도 차량 앞면부와 라이트 부분, 이어서 그릴 쪽도 확인시켜 드리려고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일단 콜로라도 자체가 워낙 큰 차량이다 보니까 제가 좀 작아 보이는 것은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라이트 부분과 그릴 쪽 자잘하게 보게 되면 굉장히 좋은 상품화 상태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뿐더러 실질적으로 라이트 부분을 확대해서 보게 되면요, 굉장히 좋은 상태, 더불어 안개등 쪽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릴 같은 경우도 쉐보레의 엠블럼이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릴 또한 깨짐 없이 좋은 상태 자랑하고 있죠. 운전석, 조수석, 라인 모두 굉장히 좋은 상태에 자랑하고 있고요. 콜로라도 자체는 워낙 큰 차량이다 보니까 전체적인 라인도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검정색 바디가 정말 광품화 잘 되어 있는 상태라는 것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좋은 상태 자랑하고 있죠. 또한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사이드 스텝이, 해당 콜로라도 차량 같은 경우는 1열과 2열 사이드 스텝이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하차할 때 탑승하실 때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또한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 이거 타이어 뭐 새 거라고 보셔도 무방하겠죠. 네, 이어서 콜로라도 후면부도 보여드리면서 화물칸 쪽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요. 그냥 콜로라도 트럭 그 자체의 차량이다 보니까 널찍한 화물칸은 물론이고요. 차체 자체가 굉장히 큰 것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후면부 대로등이나 이런 부분, 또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 이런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가장 주인공은 바로 화물칸이죠. 실제로 요즘 차박 이런 거 많이 하게 되는데 이게 성인 남성이 앉아도 거뜬할 정도로 좋은 짐칸을 갖고 있습니다. 가장 큰 필살기는 어떤 건지 아세요? 요거 이렇게 살짝 돌리면요, 그쵸? 요거를 세게 닫으면 안 되니까요. 줄을 잡고 살살 풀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굉장히 널찍한 화물칸을 그대로 용이하게 잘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이 콜로라도의 큰 장점이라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이어서 콜로라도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좋은 상품화 상태라는 걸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먼저 이 차량의 내부에 대한 것을 강조시켜 드릴 수 있는 건 바로 시트 상태입니다. 1열의 시트 상태는 거의 굉장히 좋은 상태 보여드리고 있고요. 2열로 넘어가도 2열의 시트 상태는 거의 사용감이 없을 정도로 좋은 시트 상태라는 것 영상 통해 안내해 드릴 수 있겠네요. 이어서 핸들 쪽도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핸들에 대한 리모컨 상태도 굉장히 좋은 상태 자랑하고 있고요. 계기판은 실키로수 12,000km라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센터 fascia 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최상단에는 전방 카메라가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이 콜로라도 차량 자체가 워낙 큰 차체다 보니까 이렇게 전방 카메라가 있으면 운전할 때 혹은 주차할 때 굉장히 큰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그 밑으로는 센터 fascia 디스플레이 창 확인할 수 있고요. 후방 카메라와 또 공조장치 컨트롤도 볼 수 있습니다. 기어봉 쪽도 한번 보도록 해볼 건데요. 내부를 자잘하게 잘 보게 되면 버튼들이 잘 관리가 되어 있고 그림이 지워져 있지 않고 좋은 상품화 상태라는 것을 안내할 수 있겠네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콜로라도 차량 보고 오셨습니다. 외부랑 내부 굉장히 좋은 상품화 상태라는 것을 영상 보셨으면 다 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내수 시장에 몇 안 되는 트럭 차량, 거기에 비주얼까지 잡을 수 있는 콜로라도 차량입니다. 차량 정보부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자면 쉐보레 자동차 콜로라도 AWD 차량이고요. 20년 2월에 최초 출시가 된 차량이며 12,000km밖에 안 탄 신차급 키로수를 자랑하고 있는 녀석입니다. 단순 교체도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인 것을 추천 요소로 강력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전차주분의 애정이 듬뿍 들어가 있다 보니까 세미 튜닝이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화물칸이 굉장히 깔끔하고 좋죠. 해당 차량의 가격 모니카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콜로라도 차량을 구매 예정에 있으신 분들은 1금융권, 신한은행, 마이카까지 도움을 드리면서 2금융권, 캐피탈도 저금리 가능하시니까요. 언제든지 모니카 측에 해당 차량 문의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콜로라도 좋은 차량 안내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모니카였습니다.